안녕하세요. 오늘은 파프리카를 넣은 어묵채 볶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사각 어묵 4장 준비해서 0.8cm 간격으로 채 썰어 줍니다. 대파는 동글동글하니 송송 썰어줍니다. 깨끗이 손질한 빨강, 노랑 파프리카 가늘게 채 썰어줍니다. 청양고추는 가늘게 잘라서 실을 탈탈 털어준 다음 작게 송송 썰어줍니다. 양념을 합니다. 양념으로는 양조간장 2스푼, 굴소스 1스푼, 어묵의 잡내를 제거하기 위해 미림 1스푼, 올리고당 1스푼, 마늘 1스푼, 후추 톡톡 3꼬집, 양념을 잘 섞어줍니다. 예열된 팬에 식용유 2스푼을 넣고 마늘 1스푼을 넣어서 중약불에서 볶아줍니다. 마늘 향이 솔솔 올라오면 썰어놓은 어묵을 넣고 볶아줍니다. 이렇게 먼저 어묵을 볶아주면 어묵의 수분이 날아가서 더 쫀득하니 맛이 있습니다. 노릇하게 볶아줍니다. 어묵이 노릇하게 볶아졌으면 빨강, 노랑 파프리카를 넣고 살짝만 볶아줍니다. 양념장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고 양념장을 넣어줍니다. 썰어놓은 대파, 청양고추를 넣어서 잘 섞어줍니다.
참기름 1스푼 넣어서 골고루 섞어준 다음 통깨 솔솔 뿌려주면 쫄깃쫄깃하면서 맛있는 파프리카 어묵채 볶음이 완성되었습니다. 한번 만들어서 맛있게 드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